기준을 정하시라고 일단은 개수로 잘라갖고 몇 쪽인지 세봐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까지 열두 개?
네.
열두 개로. 자, 냄비를 일단은 큰 거.
아, 드디어 나오네요.
열두 개를 넣고.
이런 거 안 쓰셔도 돼요.
진짜 크다.
열두 개를 해놓고 더 한다? 그러시죠, 지금 속으로. 지금 열두 개도 씨, 우리가 먹기 많은데 이거 더 하냐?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갈, 감자탕하고 동시에 두 가지 메뉴를 할 거기 때문에 네, 두 가지 메뉴에 필요한 걸 하겠습니다. 세,
Six, seven, eight, nine, ten.
고까지지. Ten, one.
Ten, two.
Ten, two.
오케이. 갈비를 쓰실 때 조심해야 될 거는 뼈 사이에 피 물에서 약간 잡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물에 다 담궈가지고 하루 정도나 반나절 놔두면 피, 뼈에 있는 핏물이 빠집니다. 그것도 귀찮으면 이걸 한번 닦아서 그냥 한번 삶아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삶아낼 겁니다. 자, 물을 올려주세요, 거기다가.
이거 등갈비 다 잠길 정도로 하면 되죠?
그렇죠. 살짝 삶아낼 거예요. 냄새를 없애야 되니까 뭐가 제일 좋을까요? 맛술. 그렇죠?
아, 맞아요.
맛술을 좀.
잡내 잡는 데는.
집에 만약에 맛술이 없으면은
맛술 없으면 아까도 설명드린 소주나 아니면 청주 이런 거 쓰시면 되고, 소주는 약간 씁니다. 정말 극약 처방은 뭐냐면 식초하고 설탕 살짝 넣으시면 돼요.
아,
아, 그러면은 약간 비린내를 좀.
음.
음.
자, 끓어오르면 열두 대에 반컵이라고 생각하시면 두 개니까 한 컵. 자, 넣으세요. 자, 넣자마자 색깔 뽀얗게 나오죠, 국물.
네.
어우.
이렇게 해서 얼마를 끓이냐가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대략 시간으로는 십 분쯤 하는데 시간 십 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불의 세기에 따라 다른데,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뼈 보이시죠? 요 보이나? 요 뼈?
네.
요 뼈 보이시죠? 요거 요거?
아, 빨간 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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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피, 핏물 나오기 시작하죠.
아, 그러네. 우와.
아, 뼈 속에서 나오는구나.
네, 이렇게 뜨거운, 뜨거운 물에 넣으면 핏물이 쭉쭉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네.
아.
그래서 이, 이런 핏물들이 구, 더 이상 굳어서 안 나올 때까지.
어머나. 어우, 근데 이게 쟤는 너무 출혈이 심한데, 쟤는?
근데 이 피가
어?
다쳐서 나오는 피처럼 보이니까.
그니까, 어우.
보셔갖고 이렇게 해서 핏물이 안 나올 때까지. 자, 대략 십 분이 된다고 생각하시고 건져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감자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까 몇 개였죠?
열두 개.
열두 개요.
셋, 다섯,
넷,
둘, 다섯,
열.
열하나, 열둘.
열넷.
어떠 많다. 어, 확실히 미국 갈비가 커요. 물을 대략적으로 한 열 컵에서 열두 컵 사이 넣어주세요.
열 컵에서 열
열 컵.
열
잠기게.
컵.
컵이면은 세 병하고,
열두 컵이면 네 병이지.
아, 열두 컵 써요? 열두 컵.
네 병 딱 맞게 그냥. 언제 열두 컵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아.
열두 컵이면 열두 컵 넣어주시고 감자를 대략 뭐 한 감자탕의 식감 아시죠? 이게 뼈가 쑥 빠지게.
아,
네.
그러려면 그 정도까지 삶아지려면 최소한 한 오십 분은 끓여야 돼요. 그러니까 그 오십 분까지 하려면 감자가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최소한 반 들어간 거겠죠. 일단 오십 분이니까 그럼 통을 한번 넣어볼까요?
네.
자, 감자가 이거 크기 때문에 작은 거면은 한 여섯 개 넣을 텐데 이 정도 되는 건 대략적으로 됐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양념을 미리 하면 됩니다. 된장은 일단 한 숟갈, 고추장도 한 숟갈. 고추장은 달짝지근한 매운맛을 내죠. 그 다음에 간마늘인데 이게 지금 미국 마늘은 좀 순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두 숟갈 넣는 거고 한국에서는 한, 한 숟갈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고춧가루 일단은 세 숟갈 넣죠. 개인 취향입니다. 내가 원하는 빛깔이 나올 때까지. 국간장은 반 컵. 근데 짜면은 나중에 물 더 넣으면 되고.
음.
액젓으로 달짝지근하면서 감칠맛. 파의 역할은 큼직큼직하게 해서 약간
이게
비주얼.
음, 이건 안에서 흐물흐물 할 거예요, 이제.
음.
오.
그 다음에 필요한 게 혹시라도 이 돼지고기 잡내를 마지막까지 잡아줄 수 있는 게 생강입니다. 생강.
생강.
생강, 통생강이 있을 거예요, 갖고 와요. 생강은 가능하면 크게 썰어야 돼요.
생강 슬라이스.
세 쪽 정도.
가능한 한 크게 꺼내려고.
왜 크게 쓰게?
건져내기 쉽게.
그렇죠. 이거 씹으면 속 나옵니다.
보통 사람들이 고구마와 착각해서 생강을 씹거든요. 그런 경험 한 번씩 있으시죠?
그 집에 저도 그렇지만은 저는 이제 생강 가루를 쓰거든요.
조금 넣으세요. 생강 가루를 쓸 거면.
조금이요.
이거는 지금, 지금 세 쪽 썼는데 이거는 미국이니까 세 쪽이고 한국 같은 게 한쪽만 쓰시면 돼요. 한국 생강은 되게 강해요.
아.
자, 이렇게 해서 끓이면 되는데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빠졌습니다. 감자탕에서 꼭 필요한 건 뭐냐면 뭘까요?
우거지.
깻잎.
깻잎.
아, 지금은 깻잎 넣으면 안 돼. 지금 넣을 거 아니에요. 제일 마지막에 넣을 거예요. 또.
들.
아, 들깨가루.
맞아요. 들깨가루.
아.
깨가루 저기 뒤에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정도. 오, 많이 넣었다. 근데 덜 넣은 겁니다, 지금.
음.
이거는 여기서 다섯 숟갈을 기준으로 가감하시면 돼요. 이걸 넣어야만이 꼭 밖에서 먹는 감자탕 맛이 나시고 지금부터 시간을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을 끓일 겁니다.
아, 오래.
굉장히 쫄고 있죠?
예.
이제 마지막 지금 한 사십 분 돼가거든요. 이제 십 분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물을 한번 보충해 주겠습니다.
네.
몇 컵 정도 보충하면 될까요?
이거면 세 컵이죠? 넣었던 물량이 테두리에 나와 있죠.
네, 그만큼이요?
네.
아니요, 지금은 그럴 필요 없는 게 나중에 국물이 다 우러나고 나서 국물 맛을 보면서 마지막 물로 맞추면 돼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보통 국은 먹어보고 나중에 이 간장이나 소금을 넣어서 간을 했지만 이건 반대입니다.
네.
나중에 물량으로 간을 하는 거예요.
물로. 아.
음. 왜냐하면 그만큼 뼈에 양념이 배게 하는 게 이건 기술이기 때문에. 근대로 이제 감자탕에 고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기를 하나 건져서 아,
아, 이거는
야, 이거는
잘 익었는데?
부서졌어?
와,
네?
아니, 좋다는 거예요. 자, 그럼 다 이거는 거의 다 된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죠?
깻잎!
깻잎.
물!
아니지. 깻잎은 마무리예요.
국물. 국물, 국물.
끝난 거 아니에요?
최종 간.
최종 간.
국물 맛보기.
그렇지.
웬만한 맛있는 감자탕집 많았어요.
아,
정말로.
먹어보고 싶은데.
조금 짭니다. 자, 이제부터는 간을 물로 맞추시면 돼요.
야, 그리고 등갈비로 하니까 고기 질기고 이런 게 없어. 나 지금 너무 신기했어.
아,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지막 확인할 거는 다 했는데 감자를
아,
감자. 예.
꺼냈더니 감자가 가운데가 안 익을 수 있죠. 그래서 요것만 됐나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우, 잘 쓸립니다.
아, 잘 익었네.
아, 잘 익었다.
네, 됐습니다.
기가 막힌다.
됐습니다.
아이, 잘 익었네.
깻잎을 좀 넉넉히 주시면 돼요. 깻잎을 썰어서 이 다음에 중요한 건 이렇게 지금 펼치세요. 왜냐하면 이게 들어가면 뭉쳐버려요.
깻잎 향까지 들어가면 진짜 맛있겠다.
이게 들어가면,
진짜 맛있겠다.
정점.
<laughs>
자, 깻잎 들어갑니다. 여기서 파 싫어하는 분은 건져내시면 돼요.
불 끌까요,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깻잎 넣고 꺼버리면 돼요. 자, 국물만 봐요, 이제.
아, 지금 바로 이렇게 해도 맛이 나요?
음. 지금은 가장 단순한 감자탕을 알려드린 거고, 여기에 감자 대신 우거지를 넣으셔도 되고, 배추밖에 없으면 배추를 물에 한번 삶아서 그다음에 꾹 짜고 배추를 썰어서 넣으셔도 되고. 감자탕 이렇게 끓인다고 또 감자만 계속 찾아다니실 필요 없어요. 여기에서 뭐든 응용하시면 돼요. 시래기도 마찬가지고.
진짜 맛있다. <laughs>
여러분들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먹방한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말해줄 수가 있으니까.
아, 푸짐해라. 특대 사이즈.
생각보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마감을 어떻게 하라고요?
아, 파송송.
이건 조금 저 건더기들이 굵으니까 조금 파를 굵게. 이게 끓어오르면 완성입니다. 감자탕 완성입니다. 감자탕 완성입니다.
아, 시원해라.
시원해? 뜨거운 게 아니라?
아우, 시, 네, 시원해요.
아.
아, 이 맛이지.
부드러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 이 단단한 이제 예를 들어서 코뿔소 같은 데는 들어갈 데가 없잖아요. 근데 고기 자체가 부드러우니까 그 사이사이에 그 이 감자탕 국물이 다 들어가 있어요.